안녕 안녕! 다시 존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존이 KOTRA의 제작 지원에 힘입어서 아주 재밌는 게임을 한번 가지고 돌아왔는데요. 염라환생기 땡땡 동백전 이라고 합니다. 캣닙 스튜디오에서 만들었고 부산 인디커넥트 페스티벌 이천이십일 년 일반 부문 전시작에 참가했던 작품이고, 어, 염라환생기는 기본적으로 투디 조작 게임 스멜이 나는데 살짝 보니까 뭔가 패고 뛰어서 뭐 칼질하고 총 쏘고 살짝 요런 느낌의 스멜이 난단 말이죠. KOTRA 방에서 또 여유와 스웩을 즐기면서 여기 에어컨도 빵빵하게 틀어줘요. 아무튼 우리 한번 오늘 염라환생기 동백전 한번 돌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염라라고 아주 크게 써져 있다. 한평생 인간과 요괴 차별 없이 보살피며 살아온 이가 축복된 삶을 마치고 다시 눈을 뜬 곳은 신비로운 분위기의 커다란 나무 밑이었다. 하지만 어느 날 이승을 보살피러 간 아내 총명부인과 동료들의 죽음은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그는 요괴왕을 원흉으로 지목하고 요괴왕의 봉인과 함께 요괴들의 윤회를 금지시키고 관련된 요괴들을 모두 지옥으로 보냈다. 어쩌고저쩌고. 이러한 처신에 반대되는, 반대하는 이들과 기나긴 싸움은 저승과 이승을 모두 황폐하게 만들었다. 결국 옥황상제와 염라들은 싸움에서 승리하고 해안자들은 봉인되거나 어둠으로 사라져 세상은 다시 평온을 누리게 되었다. 오케이, 옥황상제가 염라가 한번 이생, 이승을 세이브해줬다. 근데 오, 요것이, 오, 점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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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 하는 중이었어? 여기 마을 사람들이 다 런각을 잡고 있네, 태어나자마자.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지금 상황이길래 지금 다들 런각을 잡고 있는 거지? 점프가 일단 이렇게, 점프가 굉장히 높아요. 이게 담이 한 이 미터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미터 이상이죠, 지금. 거의 조단급의 지금 점프를 보여주고 있는 돌담 마을! 여기 지금 돌담이 웃고 있죠? 여긴 고양이 모양. 살짝 캣닙 스튜디오라서 지금 고양이가 들어가 있네요. 점점점. 어느 놈대. 온 마을이 불타고 있어. 이상하군. 불을 쓰는 요괴라고는 듣지 못했었는데. 조사해봐야겠어. 오, 조사를 한다. 넌 탐정이니? X. 오, X. 길게? 어, 짧은 점프가 있고 긴 점프가 있구나. 아, 밑으로. X. Left shift? 오, 뭐야? 고양이 모드가 있네. 아, 총 쏘는 것이, 어, 만개의 떡. 간단한 튜토리얼이죠? 뭐야 얘? 뭐냐 넌 사자 나부랭이가? 어쩌지? 할 수 없지. 도움이 올 때까지 시간이라도 벌어야 된다. 뭐 싸워 벌써?
와! 이게 뭐지? 동백아, 정신이 드니? 애종이녀님, 몸이 괜찮아지면 염라님을 배워라. 급히 찾으셨다. 알겠습니다. 얼음 인형이 별명인 이유가 있었군. 쉬어라. 뭐야, 저 츤데레도 아닌 츤데레 같은 설정은? 동백입니다. 들어오게. 염라가 왜 이렇게 잘생겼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야, 염라. 와, 미스터 염라. 마침 잘 왔구나. 몸은 어떠하냐? 이젠 괜찮습니다. 이번에 너를 습격한 요괴 외에도 상당수의 상급 요괴들이 보고되고 있구나. 해서 나도 곧바로 가봐야 하니 일처리를 하나 부탁하고 싶구나. 어떤 일인가요? 지상에는 우리의 일을 도와주는 여러 마을들이 있다는 건 알고 있겠지? 예, 그 마을 중 한 촌장이 아이를 찾아달라고 하는구나. 예, 그럼 바로 떠나겠습니다. 동백아. 예? 점점점. 아니다. 몸 조심하거라. 예, 염라님, 그럼 나간다. 염라라. 염라가 왜 이렇게 핸섬해? 핸섬 염라구만.
내는 존인디? <laughs> 아, 근데 뒤에 배경이 예쁘다. 배경이 조금 괜찮네. 위에 그 박을 보니까 흥부와 놀부가 생각나는군. 어, 어디로 가지? 지하수로 let's go. Wow! 물음표 물음표? 우르르. 거대한 부엉이? 벽은 아니니 안심하시지요. 누구지? 부영이라고 합니다. 동백입니다. 염라님이 파견한 조사관인가요? 그렇습니다. 마침 조사 자료들을 난리통에 잃어버려서 찾아야 하니 아이 찾는 일을 도와드리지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구나. 염라환생기 동백전 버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시작한 지, 아! 야, 잠깐만. 이거 저기 여우불 같은 거는 죽으면 하나씩 없어지나 봐요. 그림체가 아주 예쁘군. 이 동백전 오, 동백전이 하나 먹으면 오 원씩 차염. 오케이. 뭔데, 뭔데? 어? 왜 아픈데? 왜 아프냐고. 어떻게 가는 겁니까? 염라한 새끼. <laughs> 예, 염라한 새끼. 아, 왜 안 돼? 어디로 가야 돼? 여보세요? 이거 스팀, 이거 증기 폭발 이거 어떻게 끕니까, 이거? 사장님, 고장났어요! 아, 일로 가면 되는구나. 아, 저 화살표가 밑으로 가셈. 야, 나 죽어 이러다가. 요, X를 눌렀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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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라화나. 라화나. 나한테 왜 이러냐? 어, 어, 좀 설명 좀. 설명 좀요. 이거 뭔데요, 파이프. 염라 선생. <laughs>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분! X랑 C가 있어. 아, 오케이. 고양이 배기 가능. 아, 스킬을 이렇게 최대 가는 거구나? 아, 오케이. 이런 식으로 X 광클 하면은 두 번 배진다. 근데 그건 그렇고 내가 지금 이제 체력이 없단 말이지. 근데 다시 올라가야 되나봐. 여기 가는 거겠지? 어, 꺼졌어. 아, 이제 고쳤어, 여기. 와, 놀래라. 나 목숨 하나밖에 없는데 저장 어떻게 하냐?
저장! 네. 하하하하. 이거 어떻게 넘습니까? 아, 저 돌빼기가 내려오네? 컴온. 어! 바람차기! 야, 백덤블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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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고양이 배기, 고양이 배기, and 총 한 방. 아니, 그냥 체력 좀 줘, 체력. 딴 거 필요 없고, 체력 좀 줘. 어, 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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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침 나온다. 침 나온다, 침 나와. 딱 차고, 고양이 배기, 총 쏘기. 콤보도 콤보. 어, 발자국이로군요. 찾으신다던 아이의 것이 맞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을 지나간 건가요? 발자국의 방향은 확실히 문 쪽입니다. 하지만 직접 움직이기엔 무거워 보이는군요. 문 앞에 쪽지가 붙어있군요. 때로는 뒤로 돌아봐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또 돌아가라 이 말입니까? 예? 총으로 냈다 갈기면 안 됩니까? 잠시 총은 왜 관통하는 거죠? 선생님들 뭔가 잘못했는데요? 총알이 왜 관통합니까? 그럼 저도 관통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Don't even worry about it.
아니 뭐 어디로 돌아가라는겨? 아, 여긴가? 몸에! 뭐야? 우와! 우와, 나 바뀌었어! 우와, 이게 아까 뒷돌기? 이게 아까 할퀴기? 이게 아까 총인데. 아, 요런 재주 넘기를 한번 해야 된다는 말이지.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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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laughs> 무서워! 와, 잠깐만, 지옥이다. 이곳이 지옥이구나. 야, 무섭다. 야, 그러지 마라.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뭐 재주 부리면 되냐? 제발, 좀 알려줘. 구르기 하면 돼? 구르기 다섯 번 하면 열어줄 거야? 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고영아! 고영아! 맞아요, 완전히 염, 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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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찾았다, 힌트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야, 이거 완전 염라 지옥이네. 여기 밑에 떨고 거북이를. 어, 주세요. 삼색술 태극 획득. 밑돌기. 아, 솔직히 고양이 때 좀 불편했어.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laughs> 누구냐? 나, 나는 여, 영노다! 어? 영노? 영노는 그야, 그, 옛날에 이 조선시대 전설에 의하면 양반을 잡아먹는 영노를 얘기하는 거니, 혹시? 여, 여기는 지, 지나갈 수 없다! 어째서지? 네, 네 호, 혼을 가져간다. 그래, 얘네들은 혼을 빼먹는 아주 사악한 그 짐승 같은 친구들이에요. 어째서 내 혼이 필요하지? 그 혼 백, 백 개. 그 전설에 의하면 얘네들은 숫자를 채우면, 잡아먹는 숫자를 채우면 승천한다고 알려져 있죠. 주인께서 백 개를 모으면 승천을 약속하셨다. 얘네들은 승천을 하는 거야. 이걸 혼을 모아서. 양아치 같은 놈들 아니야. 남의 혼 빼먹고 마치 자본주의의 모습과 같군. 너가 성공하기 위해서 <laughs> 다른 사람의 금고를 백 개를 모아야 하다니. 백, 백 개째다 니가. 야, 뜨자 뜨자. 오. 아, 야, 아, 아. 아! 아! 어머! 아! 어떻게 상대하지, 이 친구? 야, 피했는데 왜 그래? 아, 야, 야! 아, 씨. 야, 뭐 이렇게 어려워. 와. 와! 영노씨, 지금 시작한 지 십 분 됐어요. 안전빵으로 간다. 하, 하, 피하고, 아! <laughs> 아, 이. <laughs> 세대 다 맞고. 야, 나 이제 좀 자신감 붙었어. 너의 패턴을 학습하고 말았다. 야! <laughs> 그리고 수고하셨습니다. 어째서 지하수로에 요괴가 가득한 거죠? 그럼 이상하긴 합니다. 주변도 원래 알던 구조가 아니군요. 영노가 말한 주인이라는 자가 일을 꾸미는 게 아닐지 모르겠군요. 아이 하나 때문이 아닐지도 모르겠군. 예감이 좋지 않아. 일단 아이템 다 먹고요. 어, 열어줬다. 저장! 아, 야. 아, <laughs> 야, 이 거미 하나 못 죽여서 어쩔래. 굳이 안 싸워도 되잖아, 내가. 장난 아니야? 염라와 새끼. 아. 아. <laughs> 아. 아. 염라왕, 염라왕 생기. 점프 왜 안 돼? 어이없네. 여기서 어떻게 넘어가느냐.
안녕히 계세요.
어, 왜, 안, 왜 안 되지? 내가 바본가? 내가 바보야? 내가 바보야? 아니, 이게 왜 안, 안 돼? 야, 저기를 점프를 해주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아무리 뛰어도 안 돼.
Two thousand years later.
봐봐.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서 저거 뛰는 방법 그게 없잖아. 봐봐. 증기가 나오고 여기는 무서운 게 왔다 갔다 해. 그럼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 저기로 뛰어야겠지? 뒤에서 날아가서 둘, 셋! 이렇게.
물론 내 실력의 문제도 있다고 생각해. 근데 지금 내가 봤을 때 십삼 트? 십삼 트 정도 택시, 택시 좀 불러주실 분. 아, 이제 택시 안 오나, 여기. 지금 여기서 이제 떨려요. 여기서 이제 내가 피티에스디가 왔어. 무서워서 못 뛰겠어. 죽을까봐. 내가 자, 내가 잘못된 거야, 진짜. 아니, 얘들아, 여러분, 저기요, 선생님들, 동지들, 내가 잘못된 거야? 내가, 내가 여러분들한테 키보드를 진짜 주고 싶다. 내가 진짜 내 눈앞에서 한 번만 성공하면 내가 진짜 소원 하나 들어줄게. 진짜. 이거 내가 나만 못하는 거야? <laughs> Yo, my God. <laughs> 어, 어, 여러분, 나 이제 무서워요, 여기 서 있기가. <laughs> 자, 손 좀 풀게요, 잠깐. 내가, 진짜, 진짜 내가, 내가 사, 지금 내가, 이게 한 목숨에 사태가 있단 말이지, 지금 내가. 방금 뭐 이상한 거 썼는데. 혹시, 와! 아, 찾았어! 여러분, 뭔지 아시겠죠? 아, 이게 변신하는 게 있는데, 아니, 진짜 반전에 반전을 가진 게임이군. 와, 진짜 뭔가 헬이 있다면 여긴가요? 혹시? 야, 제발, 어! 제발! <laughs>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살려주라. <laughs> 아, 어, 어, 어머니, 아버지. 아, 진짜 어머니, 아버지, 진짜 날 이 지옥에서 꺼내주세요, 진짜. 근데 내가 봤을 때 이제 보스가 나타날 때가 됐거든? 여기 있네. 느낌 와. 보스야. 요! 찌직! 뭐냐? 니놈들은. 와, 드디어 나타났군. 하하하. 찍찍 영노를 만났나 보군. 난 그놈의 주인이 아니다. 나는 쥐서생이다. 찍찍찍. 앞에 있는 건 마을 양들인가? 찍찍. 아하. 구하러 건가? 찍찍찍찍찍. 찍찍. 그렇게는 못하지. 너희들도 짐꾼으로 써주마. 보자. 일단 패턴을. 첫 번째는 죽는 거야, 그냥. 뭐야? 야, 이거는 <laughs> 어떻게 잡아야 되는 거야? 원. 야, 야, 니 맘대로잖아, 패턴이. 미쳤구나, 너.
아! 뭐야, 이거는. 야, 진짜 나 마지막 try다, 진짜! 야! 좀 알려줘, 좀 쉽게. 나 이 게임 시작한 지 한 시간 됐다, 자기들아. 저 찍찍이 완전 게임 보스 아니야, 그냥. 어? 아, <laughs> 나 이제 못하겠어. 아까 두 손 두 발 다 돼, 진짜. <laughs>
염라환생기 동백전을 한번 해봤는데요. 살짝 게임으로 치면 메탈 슬러그 하는 느낌? 어, 저기 어디서 나오고 어디서 때리고 하는지 정확히 하면서 체득해야 되는 느낌이 좀 컸어. 왜냐면 마지막에 그, 어, 롤의 트위치 같은 애 걔, 어? 걔 잡을 때도 패턴을 도무지 알 수가 있어야지 내가. 그거 하려면 내가 봤을 때 목숨 한 백 개 정도 까먹으면서 한번 어, 어, 테스트를 좀 해봐야 돼. 존처럼 뭔가, 어, 미숙달 그런 게이머들한테는 조금 빡세지 않았나, 요런 생각이 드는 게임이었습니다. 아, 패턴을 익히면서 하는 투디 게임 좋아하시는 분에게 적극 추천하면서 저는 다음에도 좋은 게임을 가지고 한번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빠이, 안녕, 안녕!